아, 오늘은 제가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아, 제가 오래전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세요? 좀 미웁니까? 제가 싫습니까? 싫어졌습니까? 변덕스러우신 분이 하나님이십니까? 아, 좋아한다 하실 때는 언제고 사랑한다 할 때는 언제고 왜 요즘은 묵묵부답이십니까? 또 요즘은 능력이 떨어지셨습니까? 왜 이렇게 기도해도 응답이 없습니까? 이렇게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준비했던 말씀이 이 주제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그런 기도한 적이 있지 않았을까 모르겠어요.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야? 나만 더 저 사람들은 저렇게 막 살아도 어? 성도답게 살지 않아도 폼만 잡고 살아도 그냥 내버려 두는데 왜 나만 그렇게 갖고 못 살게 그러세요? 그렇게 기도한 적 없으십니까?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탄식하고 힘들어 하다가 결국은 감사로, 결국은 찬송으로 그의 기도를 마치고 영광 돌렸던 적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 인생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삶이 변화합니다. 하지만 그 변화가 내가 생각했을 때에 찾아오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돈도 잘 벌고 명예도 뭐 얻을 때 얻을 것을 기대하지만 오히려 상황과 환경이 더 나빠지곤 할 때 있습니다. 욥이 그랬습니다. 건강도 잃어버렸고 재산도 다 잃어버렸고 가족도 다 잊어버렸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우리는 욥과 같이 되기를 기도하지 않습니다. 물론 욥이 나중에 축복과 회복을 다 얻었지만 그러나 그 기간 동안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런 고난스러운 시간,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가 바라거나 원하지를 않습니다. 이유는 너무 가혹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더욱더 곤고해지고 힘이 들고 환경이 더 열악해지게 되어지면 실족하는 성도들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세례 요한처럼 끝까지 인내하고 견디내는 성도들이 있기도 합니다만 그 가운데에 실족하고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바울 같은 사람도 엄청나게 어려움과 고난을 당했지만 견뎌내는 사람으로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에 관한 진리를 예루살렘을 지역을 뛰어넘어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했던 아주 위대한 거성입니다. 그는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선교사로 파송을 받습니다. 일 차 선교 여행을 떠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지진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던 그 튀르키예 지역을 제가 가봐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찍은 사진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또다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항구가 옛날에 바울이 성령의 인도로 선교사로 파송을 받고 실루기아, 실루기아 항구에서 배를 타고 선교로 떠나가는 현장이 바로 저 현장입니다. 제가 셀카로 사진도 찍었죠. 감동적이었습니다. 그가 실루기아에서 배를 타고 선교를 떠나고 난 다음 이십 년 동안 뭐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가 복음적인 사역을 잘 감당했던 신앙의 선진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 절에 두 사람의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바로 이 지역인 것입니다. 매우 힘든 환경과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는 변함없이 증거하였습니다. 아, 그가 타고 있던 배가 난파당하기도 했습니다. 매를 맞기도 하고 돌판매질을 당하기도 하고 뱀에 물리기도 해서 죽을 뻔했다가 살아나기도 했습니다. 죽기 직전까지 간 적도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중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살 수 있었던 이유가 다른 것 때문이 아닙니다. 돈 벌기 위해서 그가 이렇게 산 것이 아닙니다. 그가 사업하기 위해서 그가 여러 나라를 여러 지역을 옮겨가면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명예를 얻기 위해서 한 것도 아니고 자기의 삶을 토대를 굳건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도 아니옵시다. 오직 오직 하나, 복음을 전하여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를 믿게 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 삼기 위한 그의 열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육체적 질병, 육체적 가시가 그에게 생긴 것입니다. 그것은 바울에게 적지 않은 골칫거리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방해거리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몸이 불편하거나 어려운 일이 생기게 되어지면 복음을 전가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겠습니까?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존심 상하기도 하고 존재감이 사라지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 병이 어떤 병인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병에 걸리면 그렇듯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듯 바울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어떻게? 세 번씩이나 간절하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다. 이번에는 너의 병을 고치지 않을 것이야. 너의 기도를 들어주지 못하겠어. 이렇게 우리 하나님이 노라고 거절을 하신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이 복음을 증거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힘이 들고 있단 말이죠. 고통 가운데 있는 거예요. 정말 멈춰버리고 싶을 정도로 힘든 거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와 명예를 안겨주시지 않는다고 해도 병은 고쳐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변함없는 분인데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바울의 기도는 거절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른 것을 주신 것입니다. 어떤 것을 주셨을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예, 내가 고쳐주겠다, 치료해주겠다 이렇게 말씀은 하지 않고 내가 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사단의 가시를 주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교회와 전 세계 기독교인들에게 이 말씀을 나누라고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을 나중에 깨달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겸손하게 하시려고, 겸허하게 하시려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려고 우리 하나님이 이런 질병을 허락하셨다는 말이지요. 질병뿐만이 아니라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아픔을 바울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no라고 말씀하실 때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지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힘들었던 지난 날을 지옥 같은 날이었다라고 말들로 하고 표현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는 매우 견디기 힘든 고통이었습니다. 그가 이 편지를 쓸 때 사단의 가시라고 표현했다는 말을 썼던 단어는 너무 힘들다, 이 일이 너무 어렵다, 이, 이 건이 너무 해결할 수 없다, 막 사단이 나에게 계속 찌른다, 내 마음이 괴롭고 내 생각이 괴롭고 내 육체가 너무 괴롭고 내 환경이 너무나 어렵다. 아마도 매일 여행하면서 배를 타고 내리면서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눌 때, 복음을 증거할 때, 또 바울은 밤을 새가면서 옥중에서도 이 편지를, 예, 이 그가 목회서신을 쓰고 뭐 개인적인 편지도 쓰면서 신앙을 독려하고 강요했기 때문에 그는 엄청난 시간들을 투자했어요.
보통 사람이 해낼 수 없는 일을 바울은 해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할 때마다 지속적으로 이 일이 바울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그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늘 괴롭히는 육체적 가시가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팔 절에 보면 이것이, 이 가시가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바울은 기도의 사람이지 않습니까? 바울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죽은 자도 살려냈고 수없는 병든 자도 살려놓고 멜리데 섬에 가서 보블리오 추장이 병에 걸렸을 때, 이질병에 걸렸을 때 안수기도하고 살려놨다고요. 뱀이 물었지만 독사 물었지만 툭툭 털어버리고, 네, 어떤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한 능력이 있는 그러한 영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세 번 기도했대요. 이 가시가, 이 병이 낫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세 번 기도했습니다. 아침에 월요일날 기도하고 안 나서 화요일날 또 기도하고 또 화요일날 기도해서 안 나서 수요일날 기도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렇게 낫지 아니해서 또 다시 기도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일정 기간을 두고 기도한 것, 작정 기도한 것이 세 번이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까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삼 일 금식기도, 오 일 금식기도, 칠 일 금식기도, 십 일 금식기도, 십오 일 금식기도, 이십일 일 금식기도, 또 이십일 일 금식기도, 이렇게 수없이 작정기도를 수없이 많이 하였습니다. 육십사 일 작정기도도 해보고 백 일 작정기도도 해보고 말이지요. 네, 사십 일 작정기도도 해보고 삼 일 작정기도도 해보고 일주일 작정기도도 해보고 삼 주 연속 한정 집회도 해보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그가 세 번 동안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바울은 이 질병으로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을 때에 그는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견딜만 했는데 또 병이 악화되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울 때 또 기도했을 것입니다. 좀 나아지는 듯 싶었는데 또 다시 괴로움의 가시가 찾아와서 견딜 수 없고 정말 이 일을 계속해야 되나 고민까지도 했었을 것입니다. 밤에 낮이고 금식하며 기도했을지 모릅니다. 혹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 기도해 보신 적 없으십니까? 하나님, 나 이번에 내가 원하는 학교에 들어가면 내가 평생도록 하나님 찬송하면서 살게요. 하나님, 이번에 내가 대학에 합격만 하면 하나님 내가 교회를 위해서 충성할게요. 하나님, 이 직장에 하나님의 나로 하여금 들어가게 해주시면 내가 교회 학교 교사할게요. 열심히 교회에서 시킨 대로 충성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병만 낫게 해주시면 내가 백 명 전도하겠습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백 명 전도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윗사람 전도시켜놓고 또 도망가 버렸어요.
하나님 이 고통만 지나가게 해주시면 교회에서 무슨 일을 맡겨주시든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미 이 모든 것들을 제시한 것들을 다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힘이 들어도 그는 변함없이 자기에게 주어진 일 스스로 누가 시켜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그는 늘 달려가고 앞장서며 나아갔던 사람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그것을 꿋꿋하게 나가며 우리가 하나님께 내건 응답의 조건을 이미 다 행하고 있었던 사람이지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주신 응답은 이러한 것입니다. 어떤 것이지요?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은혜는 주변에 아무런 변화가 없어도 계속 나아가는 것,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향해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힘, 믿음을 계속 찾아가는 능력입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고 구 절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우리는 이런 응답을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뭔가 좀 더 겉으로 화려하고 영광스러운 응답을 기대하지요. 다른 사람들보다 더 화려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멋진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죠. 그리고 시상대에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주목하는 가운데 제일 높은 시상대 일 번에 올라가서 내 나라 내 국기가 올라가고 애국가가 울려 퍼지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원하죠. 이렇게 약한데 온전해지고 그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버텨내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기도 중에 아이디어가 뚝 떠올라서 그 일을 했더니 하나님 나에게 엄청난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원하지 않습니까? 제가 아는 분은 다 인생이 망가지고 다 부도가 나고 힘들어할 때에 하나님 앞에 나가 삼 년 동안 큐에서 밥도 먹으면서 철회하고 기도하다가 너 뭐 했으면 좋겠다라고 시작해서 내 한 것이 그 가나안 오리, 가나안 오리 농장 그 주인 아닙니까? 제가 강대학생과 한 두 번 얘기를 했죠. 그런, 그런 간증, 그런 응답을 우리는 원하지요.
매들을 걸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존경받는 모습으로 박수 우리를, 우리의 박수를 받기를 원하는 그런 응답들 말이죠. 우리는 그런 사람의 스토리를 원하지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가진 힘이나 능력, 재능을 들어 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를 성공시켜서 영광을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잘 돼서 모든 사람들에게 자랑거리가 돼서 하나님을 믿었더니 이렇게 잘 됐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우리에게는 있는 것입니다. 제게 스포트라이트를 비춰주시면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나는 너의 재능과 장점을 통해 일하지 않을 거야. 이번엔 너의 약점을 통해 일하고 싶어. 너의 약점을 통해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누군가 너에게 실패라고 말하는 것을 통해서 영광을 받을 것이다. 나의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해지기 때문이지. 오늘 본문 십 절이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것때에 강함이라. 여러분, 소위 성공했다는 사람들의 간증을 들으면 다 멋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야, 나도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우리 아이들도 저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우리 후손들도 우리 집안도 저렇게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가문이 됐으면 좋겠다. 실은 저도 그 세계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우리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진짜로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는 사람들은 연약함 속에 하나님의 강하심을 드러낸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일 절로 오십삼 절에 보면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시니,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셔가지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다 이제 다 보였어요. 모든 사람들이 앞에 부활하셔서 승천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이제 찬송하기 시작해요. 누가? 제자들이. 결국은 찬송으로 바뀌었어요. 예수를 믿는다는 건 이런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일 장 삼 절, 삼 절에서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 어려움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셨다는 거죠.
십이 절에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안에서 우리가 바라던 영광의 찬송을 부르겠다는 겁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가 염려보다는 하나님 앞에 기도로, 기도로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어라. 감사하면서 골로새 교회에다가 사 장 이 절에서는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감사를 잊어먹은 것은 기도가 쉬면은 감사를 잊어먹어요. 감사가 중단이 되어져요. 그러나 다시 어렵고 힘들 때 기도하면 감사가 부활을 합니다. 부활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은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어려운데 실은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감사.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약함이 약함이 강함이 됩니다. 가시가 있을 때 기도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단의 간교가 있을 때 주저앉아 버리고 뒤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한 발자국 더 앞으로 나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붙잡으면 원수 마귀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시를 준 것은 일평생토록 겸손하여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리야. 주님 안에 있는 거룩한 백성들이 딴 근심이 없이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잡고 나아감으로 맥추 감사 주일에 감사로 영광만 돌려드리는 광음의 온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